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썽희씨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와서 죄송해요. 반갑습니다. 제가 마지막 영상 올렸을 때 제 컴플렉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런 부분들을 성형수술을 받으려고 한다 그런 이야기를 했었었는데요. 오늘이 바로 성형수술을 받고 한 달째 되는 날, 이제 붓기가 어느 정도 빠지고 조금 사람 같아져서 영상을 찍을 수 있는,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듯이 어려서부터 코알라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제가 옆광대 뼈 때문에 주변에서 친구들한테 놀림도 많이 받고 제 스스로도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남자에서 여자로 트랜스젠더 수술을 받으려고 이제 준비를 할 때 제일 먼저 안면윤곽 수술도 같이 받았었는데요. 그 결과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었어요. 제가 만족을 못했으니까요. 동그랗던 얼굴이 막 갸름해진 것도 아니었고, 그렇다고 뭔가 정리가 돼서 내가 만족스러운 느낌을 받은 것도 아니었고 완전 실패스러운 수술이었었어요. 그때는. 10년 후에 이제 다시 재수술을 한 건데, 과연 제가 이번에는 성형수술을 통해서 컴플렉스 극복에 성공을 했을지, 그리고 얼마나 이미지가 변한 건지 좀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수술 전에 올렸던 첫 영상과 조금 비슷한 환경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좀 이미지가 좀 변했나요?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이 좀 밝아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컴플렉스였던 부분을 정리를 하고 나니까 주변에서도 밝아졌다는 얘기를, 인상이 밝아졌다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얼굴에서 이미지가 크게 변하지 않으면서도 마음에 들지 않았던 이 눈이 작고 코가 크고 광대뼈가 심하게 튀어나와 있어서 얼굴이 많이 동그래 보이고 그랬던 게 지금 붓기가 다 빠지지 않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만족을 하는 중이거든요. 물론 붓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달째라 많이 빠지기는 했지만 앞으로 3개월에서 6개월, 길게는 1년까지도 계속 붓기가 빠지고 자리 잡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. 그 마음을 좀 느긋하게 가지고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지만 저 지금 굉장히 만족합니다. <laughs> 수술 전에 제가 막 걱정도 많이 되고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막 후기를 많이 찾아봤어요. 영상도 많이 찾아보고. 근데 사실 제가 원하는 그런 현실적인 후기는 몇 개 없더라고요. 보통 다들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시지 막 현실적으로 되게 사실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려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사실 도움이 되는 후기는 몇 개 없었었어요. 제가 마음을 정하는 데 있어서. 그래서 제가 수술하기 전날 그리고 당일 3일차, 7일차, 10일차 실밥을 뽑을 때까지 붓기는 어느 정도였는지, 가장 힘들었던 게 뭐였는지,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는지 영상으로 조금씩 준비를 해왔었는데요. 혹시나 저처럼 얼굴에 컴플렉스가 있어서 마음에 고생이 많으신 분들, 그리고 수술을 하려고 마음은 먹었는데 뭔가 무섭고 걱정되고 정보를 더 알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완벽하진 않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후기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. 잘 봐주시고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좋겠네요. 지금 새벽 3시고 수술이 10시거든요. 그래서 5시 반 차 타고 이제 서울 갈 거예요. 서울 오늘 가서 성형수술 받을 건데 지금 좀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제가 평소에 많이 컴플렉스였던 이 광대뼈, 오늘 광대뼈 수술 받을 거고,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코가 지금 제가 균형이 안 맞아요. 그쵸? 크고 좌우 대칭이 이게 맞질 않아서 축소 수술하고 좌우 대칭 맞춰주신다고 하고, 여기 살짝 있는 매부리 정리를 할까 해요. 입김 안 보이시죠? 춥네요.
안녕하세요. 뭐지? 옷 갈아입으라고 옷 주셨어요.
네, 더 볼까요? 어쨌든 지금은 앞머리가 약간 이렇게 조금 내려와 있는 느낌이라면 지금보다는 조금 최대한 좀 각을 지게 하고 싶은데 완전히는 조금 힘들지 몰라요. 지금 저 좀 봐요. 자, 옆에 보고 있을 거예요. 더 보시고 여기 좀 보고. 네. 감으시고. 좀 되게.
감사합니다.
수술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죠?
한 2008년? 7년?
2008년?
네, 정확하게 기억 안 나요.
아니, 고정핀을 일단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때 제가 설명드린 건 플레이트 자체는 다 없앨 거거든요.
네. 네.
다 없애고 여기 뼈를 다시 잘라내 뼈를 밀어 놓을 거예요. 광대뼈를 밀어 놓고 옆에서 보면 아래에서 보면 광대핀으로 다시 고정될 거예요. 앞뒤가. 여기가 엄청 들어갈 수는 없어요. 광대뼈가 들어갈 수 있는 두께는 본인 뼈의 두께 정도만큼 들어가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한 5mm 정도 들어갈 거예요. 고정핀 자체도 두께가 5mm 정도 돼서 양쪽 합쳐서 1cm 정도 폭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
아,
광대 수술은 1시간 정도 걸릴 거고, 코는 매부리 좀 잘라내고 콧대 보형물 세우고 여기 절골 뼈를 줄이는 수술을 할 거고, 코끝도 좀 이렇게 모아서 좀 여성스럽게 만들게요. 수술하고 많이 예뻐졌으면 좋겠어요.
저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감사합니다.
와, 코가 진짜 예쁘네요.
네, 코가 많이 따끔따끔하시죠? 그리고 코가 안쪽으로 돼 있어가지고 실밥이 좀 안쪽 실밥 하실 때 많이 불편해들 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며칠째죠?
네,
이제 이 실밥 뽑고
네, 네, 앞에 조금 당황하셔가지고 두 포인트 정도 남겨요.
뜯고 이게 다 부목 제거하고 볼게요. 수요일날.
여기 딱딱 소리 나는 거 괜찮은데.
어쩔 때요?
그냥 가만히 있다가 뭐 하품하거나 네, 여기.
여기 뼈가 굳기 전까지는 소리 날 수 있거든요. 좀 지그시 눌러야 될 수 있는데 그거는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. 네.
네.
수요일날 다시 뵐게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. 네.